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단정하고 깨끗한 옷이
좋아요.
주변을 정리하고 바르게
앉아요.
찬양할 때 일어서서 율동하며
찬양해요.
바른 자세로 하나님께
예배해요.
두 눈 꼭 감고 마음 모아
기도해요.
너무 먼 곳에서 행복을 찾고 매일 부족해서 힘들어 했었죠. 몰랐네요. 이제야 보이네요. 가장 소중한 건 가족이라는 것. 사실 항상 가까운 곳에 있어서 아무 조건 없이 내 편이 돼줘서 고맙다고 말 한마디 못했었네요. 당연하게 받기만 했었네요. 사랑해요. 이젠 알아요. 무엇도 바꿀 순 없는 거죠. 내 인생에 가장 빛나는 보석, 이젠 내가 먼저 사랑할게요. 너무 편안하게 생각을 해서 가끔 심한 말로 함부로 했네요. 미안해요. 한마디면 풀릴 텐데 뭐가 그렇게도 어색했는지.
아들 효도 한번 제대로 못했죠. 나이를 먹는 게 때로는 두렵죠. 늦기 전에 받은 사랑의 반이라도 부모님께 돌려드릴 수 있길. 사랑해요. 이젠 알아요. 무엇도 바꿀 순 없는 거죠. 내 인생에 가장 빛나는 보석, 이제 내가 먼저 사랑할게요. 나 하나만 믿는 사람들, 그래서 내가 또 사는 거죠. 잘할게요. 매일 더 사랑하며 함께 행복할 수 있도록, 지켜갈 수 있도록, 후회하지 않도록 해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일주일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가족사진전을 보며 정말 정말 행복했어요. 왜냐하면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가족들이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는 모습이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모두 하나님을 자랑해 보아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잘 못한 것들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코로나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우리도 어려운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예배를 위해 애쓰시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에게 복을 주시고 전도사님 말씀 듣고 우리가 변화되게 도와주세요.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너희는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요한복음 15장 14절.
요한복음 15장 14절. 아멘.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생명의 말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오늘도 말씀 놀이터에 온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무엇을 좋아하나요? 과자, 장난감 또는 인형을 좋아하나요? 오늘 말씀의 주인공 디모데도 무척무척 아끼고 좋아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궁금해요, 궁금해. 말씀 속으로 출발! 디모데가 어려서부터 무척 사랑했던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에요. 디모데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처럼 어려서부터 엄마와 외할머니로부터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배웠어요. 디모데는 날마다 성경 말씀을 읽고 기억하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노력하였어요. 성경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성경이 하라고 말씀하시는 행동을 하고 성경이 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을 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디모데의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은 디모데를 칭찬했어요. 디모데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아요. 디모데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요. 왜냐하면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전하러 다니는 바울 선생님이 디모데를 찾아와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다닙시다 라고 말했어요. 디모데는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디모데는 바울 선생님을 따라 먼 곳으로 여행을 다니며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시간이 흘러 디모데와 바울은 각각 다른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어떡해요, 어떡해. 많은 다른 사람들이 디모데의 가르침이 틀렸다고 말하며 디모데를 힘들게 했어요. 디모데여, 하나님이 돈을 벌게 해줍니까? 하나님을 믿으면 먹을 것이 나오나요? 하지만 디모데는 포기하지 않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힘을 다해 가르쳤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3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어려서부터 엄마와 외할머니에게 성경을 배운 디모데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했어요. 성경을 기준으로 삼고 성경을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디모데를 보시고 기뻐하시며 하나님의 훌륭한 일꾼으로 사용하셨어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유치원을 가거나 어린이집을 다니지요. 그럴 때 친구와 지켜야 하는 약속이나 규칙이 있지요. 그 약속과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친구들이 슬퍼하고 속상해해요. 아니면 선생님이 잘못된 행동이라고 우리를 가르쳐 주지요. 약속과 규칙은 꼭 지켜야 하며 우리가 올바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에게 어떤 행동이 바르고 나쁜지 정해주고 올바른 길로 가도록 알려주는 것을 어려운 말로 기준이라고 말해요. 오늘 읽은 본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성경이 바로 우리의 기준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이 우리를 옳은 길로 가도록 도와주지요. 왜냐하면 성경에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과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다 쓰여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알게 되고 내 행동을 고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을 해야겠다고 생각하게 되지요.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가르쳐주고 도와주는 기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준이 되는 성경 말씀을 기억하고 성경이 말씀하시는 대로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해요. 사랑하는 유치부!
네, 네, 전도사님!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따라 살고 싶어도 성경의 말씀을, 성경의 내용을 모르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 수 없겠죠. 성경을 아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요. 디모데가 어릴 때부터 항상 성경을 읽었던 것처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성경을 가까이 해요. 이번 6월부터 유치부에서는 고린도전서 성경 읽기를 준비했어요. 부모님과 함께 읽고 한글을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스스로 혼자서도 읽어보아요. 그래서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무엇인지 알고 성경을 기준으로 삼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디모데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았던 것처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읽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유치부 친구들과 가족들을 축복하고 사랑하겠습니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은 친구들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전도사님 친구들을 사랑해. 축복해, 축복해, 축복해. 전도사님 친구들을 축복해. 축복해, 축복해, 축복해. 나도 가족들을 축복해.
유치부 친구들과 가족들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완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